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노뎁의 이제 드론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이승석 선임이라고 합니다. 음, 저희 이다스 플랫폼은 어, 저희는 이기종 드론들을 이제 한 곳에서 통합적으로 운영하고 관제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들을 각 지자체, 아, 저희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지자체마다 이제 구축을 했고요. 이 플랫폼을 통해서 저희는 이제 드론을 활용한 통합적인 사회 안전망을 구축을 하고, 드론과 관련된 규제를 완화, 그리고 대한민국의 드론 사업에 대한 상용화를 좀 더 앞당길 수 있도록, 촉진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방향에서 제주특별자치도, 그다음에 울산광역시, 성남시, 세종시 등과 함께 이제 사업들을, 드론 사업들을 진행을 해왔습니다. 음, 저는 제주특별자치도에서 이제 서비스 운영을 했던 수소 드론이 가장 최근에 흥미가 있었는데요. 이제 수소라는 친환경, 그리고 이제, 음, 장, 장기간 이제 채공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강점을 가지고 있는 에너지원을 통해서 드론 서비스를 좀 더 오랫동안 지속을 할 수가 있고, 이제 그를 통해서 이제 많은 서비스들이, 이제 드론과 관련된 서비스들이 이제, 어, 많이 비엠이 모델이 발굴되겠다, 이런 생각들이 좀 들었던 기체여서 이제 수소 드론이 되게 인상이 남더라고요. 우선 조종사, 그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사 자격증을 따게 됐는데, 어, 굉장히 어려웠고요. 어, 그 자격증을 따면서 이제 드론을 어떻게 이제 운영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기본적인 이제 드론에서 발생하는 그런 뭐 에프씨라든지 이런 내부적인 그런 모듈부터 시작을 해서, 어, 이제 드론을 날릴 때 어떤 주의사항들을 해야 되는지 기본적인 내용들을 배울 수가 있는 시간들이었고, 이제 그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저희는 이제 좀 더, 어, 이제 실효성 높은 서비스들을 이제 발굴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저희 이노뎁 지금 보시고 있는 기체는 알씨 팔오공이라는 기체고요. 저희가 유콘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의뢰를 해서 구매한 드론 기체입니다. 어, 보시고 있는 이 기체는 이제 카본이라는 소재를 활용을 해서 좀 더 이제 가벼운 그런 드론 기체가 되고요.
어, 보시는 것과 같이 날개가 네 개인 쿼드콥터입니다. 지금 뭐 body, 그리고 이제 임무 장비를 달 수 있는, 어, 부분과 그다음에 배터리 팩, 그다음에 랜딩 기어, 그리고 이제 그 지피에스 수신을 할 수 있는 안테나까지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이 body 안에는 이제 에프씨 컨트롤이 있는데, 이 에프씨 컨트롤을 통해서 이제 기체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러니까 상공 안에서, 아, 상공 위에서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어, 모듈이 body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음, 사실, 어, 잘 상상이 안 갑니다. 이게 대한민국에 많은 드론들이 날아다니면서 이제, 어, 사람들이 운반되고, 그리고 뭐 물건들이 이제 배달이 되며 이제 뭐 각자의 위치에서 이제 드론들이, 어, 화재도 예방을 하는 그런 날이 조만간 온다라는 게 저는, 아, 당장으로서는 되게 기대가 되면서도, 어, 상상하는 게 조금, 네, 상상 잘 안 되는 뭐 그런, 어, 그런 상황인데요. 음, 앞으로 그 드론 사업은 계속 활성화될 거고요. 그 다음에 그에 따른 이제 비즈니스 모델들이 발굴되면서 좀 더 그 시민들과 체감할 수 있는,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들이 저희 주변에 많이 있을 걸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